이번에 미니 특강은 자, 이 경우에도 좀 등록 임대주택입니다. 등록 임대주택. 자, 그렇지만 우리가 아까 기사 분석에서도 보셨지만 이 임대차 시장이 등록임대주택, 미등록임대주택 하는 이제 임차인, 그리고 거기에 이제 살고 있는 전월세 임차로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걸 임대로 놓는 집주인들, 각각 플레이어가 다 있잖아요. 근데 그 플레이어들이 여러 가지 이렇게 했을 때 어우러졌을 때 이제 나타난 결과란 말이에요. 그리고 임대차 시장의 결과에 따라서 집값이 좀 올라가고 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령 아까 어떤 분도 말씀하셨는데 전세가 올라가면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집값이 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자, 등록 임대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과태료 조심하세요라는 거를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니 특강에서는 이 과태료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봅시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등록 임대주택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등록 임대주택. 자, 여러분이 등록 임대주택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등록 임대주택은 당연히 혜택을 받지만 과태료도 있어요. 과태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혜택이 요건에 따라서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잘 아셔야 되고요. 자, 미등록 임대주택 경우에는 당연히 혜택도 없어요. 등록을 안 했으니까. 그렇지만 그에 따른 의무사항도 없죠. 그런데 우리 아까 기사 분석에서도 보셨다시피 만약에 이 임대차 보호법 3법이 시행이 된다면 미등록 임대주택도 등록 임대주택과 유사한 효과가 나타나고요. 특히 전월세 신고제를 어겨서 거짓 신고를 한다 그러면은 과태료가 각각 뭐 100만 원인 경우, 500만 원인 경우 이렇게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미등록인 경우에도 과태료가 있어요. 근데 등록 임대주택의 경우에는 특히 5% 막 넘기고 그러면은 과태료가 3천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전월세 신고제 어긴 과태료가 100만 원, 500만 원이니까 상대적으로 싸게 느껴지는데, 아니 100만 원, 500만 원 큰 돈 아닙니까? 예, 그래서 조금 그 부분이 좀 그렇긴 해요. 그래서 우리 미니특강 이번 시간에는 과태료를 중심으로 좀 알아보려고 해요. 자, 과태료를 조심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또 댓글이 달릴까봐 염려돼서 말씀드리지만 미등록은 해당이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미등록은 해당이 없다. 자, 그렇다면 어디에 이 과태료가 들어가 있을까? 자, 이 과태료는요, 여기 보시면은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시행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이제 보통 줄여서 민특법이라고 하는데, 이 민특법에 법이 있고요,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시행령에 들어가 있고요.
이 시행령 중에서 이제 7장 벌칙을 보면은 55조에 여기 이제 과태료의 부과 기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 67조에 따른 과태료의 부과 기준은 별표 3하고 같다. 그러면 이제 이쪽에 이제 별표 3이라는 놈을 찾아가지고 보시면은 쭈르륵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미리 찾아놨죠. 여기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제 과태료의 부과 기준 55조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뭐 일반 기준은 어떻다. 그리고 이제 개별 기준은 어떻다. 가지고 이 개별 기준에 이제 각각에 대한 그 항목들이 쭈르륵 쭈르륵 나와 있고요. 일반 기준에 이제 보면은 재밌는 게 있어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과태료 부과 시 위반 행위가 둘 이상인 경우에는 부과 금액이 많은 과태료를 부과한다. 그러니까 내가 두 가지를 어겼는데 하나는 500만 원짜리, 하나는 3천만 원이면은 두 개 더해서 3,500이 아니라 그 중에 하나 많은 거 3천만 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부과권자, 지자체 장이 보통 될 텐데 이 부과권자는 뭐 과태료 금액 다음에 해당하면은 뭐 2분의 1 범위에서 그 금액을 늘릴 수 있다. 그러니까 1.5배까지 <laughs> 늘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반대로 과태료 금액의 2분의 1 범위에서 그 금액을 줄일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소한 부주의나 오류로 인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위반 행위자가 위반 행위를 바로 정정하거나 시정하여서 해결하는 경우. 그러니까 우리의 전략은 뭐겠습니까? 등록 임대주택을 갖고 계신 분의 전략은 뭐냐면은 사소한 부주의나 오류면 즉각 말을 해야 돼요. 즉각 말을 하고 내가 좀 잘 몰랐다는 걸 바로 인정을 해가지고 정정하겠다, 시정하겠다. 그러니까 빨리 이렇게 해버려야 돼요. 그리고 이제 사업 여건의 악화, 그리고 현저한 손실이 발생하는 등의 사정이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알아보니까 쉽진 않더라고요. 뭐 2년 연속 뭐 마이너스 손실 나야 되고요. 뭐 12개월 이상 공실 나야 되고요. 눈물이 앞을 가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쉽지 않다. 아시겠죠? 자, 일단 여기 이제 나와 있고 이제 개별 기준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제 너무 보기가 힘드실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놨습니다. 정리를 해놨어요. 왜냐면 이게 뭐 전체 다를 볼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세요. 중요한 거 몇 개만 볼 텐데, 임대 의무 기간 중에 민간 임대주택을 임대하지 않아도 임대주택당 3천만 원 과태료래요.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래서 너무 공실로 놔두고 그냥 기간만 채워도 안 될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보세요. 임대 의무 기간 중에 임대사업자가 아닌 자에게 민간 임대주택을 양도한 경우, 그러니까 임대 의무 기간을 다 안 채우는데 임대사업자가 아닌 사람한테 양도해버리면은요, 이때 과태료 3천만 원 나와요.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제 뭐 5% 규정을 어기면은 막 이렇게 또 붙고요. 이쪽에 이제 보면은 요거죠, 요거. 자, 임대차 계약 신고를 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신고한 경우 하면은 이게 1회 어기면 500, 두 번째 700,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1000만 원 이렇게 나와요. 근데 아까 우리 미등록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3종 세트가 다 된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때 잘못하면은 과태료가 100에서 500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했었죠. 자, 그리고 여기 또 있어요. 임대사업자가 법 47조에 따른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사용하지 않아도 일반 임대차 계약서를 써도 500, 700, 1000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좀 황당한 게 뭐냐면은 이제 표준 임대차 계약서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표준 임대차 계약서 중간에 보면 임차인이 설명을 잘 들었다고 확인하는 그 사인란이 있어요. 그 사인을 만약에 안 받았다 그러면은요 과태료 500만 원 나와요. 근데 이제 요거는 사실 딱 보면은 접수 받을 때 그 시군구청에서 선생님 이거 사인 안 받으셨네요 라고 이제 말을 해줘요. 이걸 가지고 선생님 사인 안 받았다고 바로 500만 원 이렇게는 안 하죠, 사실은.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최근에 생긴 거예요. 그전에는 사인 받은 그 난이 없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요. 곳곳에 이 과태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하셨다면 아니 그게 아니라 뭐 이제 앞으로 향후 등록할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여기 있는 과태료는 꼼꼼히 다 보셔야 돼요. 좀 이게 힘드시더라도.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조심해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러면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놨지. 정리를 했죠. 잘했죠? 잘했다고 해주세요. 네. <laughs> 아, 오늘 너무 욕을 많이 하는데 제가 막 좋아요도 눌러달라 그러고 잘했다고 칭찬도 해달라 그러고 <laughs> 또 그걸 듣고 다 그대로 칭찬도 해주시고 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자, 조심해야 될 과태료를 제가 3개를 뽑았어요. 3개. 제가 실무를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저는 사업자니까 저도 하마터면은 당할 뻔했고요. 제 주변에 제 이제 수강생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그 수강생들이 자주 당했던 케이스 3가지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몰라서 당하는 일은 없어야 되겠다. 물론 정부가 일부러 모르게 해서 그렇게 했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너무 자주 바뀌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좀 모를 수밖에 없는 거죠. 일단 뭐 그게 이제 뭐 누가 잘했다 못했다는 따지지 맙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런 경우에 약간 좀 이런 과도기 상태예요. 지금 제도가 완벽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우리 살 길은 우리가 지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봅시다.
세 가지 조심해야 되는 과태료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저는 뭘 뽑았냐면, 자, 의무 임대 기간을 반드시 준수해라. 자, 미준수 시 한 채당 3천만 원 이하인데, 자, 의무 임대 기간은 4년 또는 8년입니다. 4년 또는 8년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의무 임대를 못 지키면은 한 채당 3천만 원 과태료가 나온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는데, 여기서 가끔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있어요. 헷갈려하는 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런 거죠. 자, 중간에 내가 4년, 8년을 못 채워요. 그럼 중간에 내가 팔아야 되겠죠. 중간에 팔아야 되는데 이때 반드시 주택임대사업자한테 매도해야 되는 거죠. 주택임대사업자한테 내가 매도를 하는데 그 매수자, 그 매수하는 주택임대사업자가 만약에 나한테는 임대주택 이거 등록해서 운영할 거예요 라고 했는데, 나는 또 그 과태료를 피하기 위해서 보통 3천에 과태료가 나오니까 그거의 절반, 한 1,500에서 뭐 1,000, 2,000 요 정도 깎아준단 말이에요. 보통 그게 관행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요거를 내가 깎아주면서도 불구하고 매수자가 저거를 운영을 안 하잖아요. 그럼 누가 책임 있다? 내 입장에서는 매수자가 약속했는데 안 했으니까 매수자가 책임져야 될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내가 책임져야 돼. 내가. 매도자가. 내가 책임져야 돼요. 이거 아시겠죠? 내가 책임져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같은 사업자라면은 빨리 그 물건을 넘겨서 등록하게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저거를 신규로 이제 등록하려는 사업자가 내 거 물건을 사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잔금일 날 저분이 분명 꼭 등록을 하고 운영하는지를 반드시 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Real, real, 레알, REAL. 예, 맞아요. 내가 책임이에요, 내가. 나는 이제 만약에 저렇게 하면 매수자한테 도의적인 내가 뭔 할 수 있겠죠. 뭐 욕을 한다던가. <laughs> 근데 해봤자 필요 없어요. 과태료는 내가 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맞아요. 복복돌림처럼 손 잡고 같이 가셔야 되죠. 당연하죠. 발을 잡고 같이 갈 수는 없으니까. <laughs> 예. 자, 아무 말 대잔치는 아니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안 써놨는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분위기 좋으니까. 분위기 좋네. 자, 분위기 좋아요. 자, 반대로 여러분이 매수자라고 해봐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매수자라고. 자, 내가 반대로 매수자인데, 상대방 매도자가 이제 저를 꼬시는 거죠. 내가 2천만 원 싸게 해드릴게요. 어차피 과태료 내는 것보다 제가 선생님한테 2천만 원 싸게 해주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꼬시는 거죠, 여러분들은. 자, 제가 8년 중에서 5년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3년만 하시면 됩니다. 괜찮지 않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혹하죠? 그래. 다른 거 하면 내가 8년 해야 되는데 얘를 하면 3년만 하면 돼. 그쵸?
어떻게 혹해요, 안 해요? 이제 혹하신 분들은 이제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자, 이제 주택임대사업자는 이제 제가 정규 과정에서도 3시간을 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다 말씀을 못 드려요. 그런데 이제 핵심만 좀 말씀드리자면은 지자체하고 세무서가 양쪽이 따로 놀아요. 그래서 지자체 기준에서는 과태료를 부과하는 기준에서는 남은 3년만 해도 하면은 과태료를 안 내죠. 과태료를 안 내는데 그거는 지자체, 즉 시청이나 구청 말이고 세무서에서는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사업자가 다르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날부터 다시 카운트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시 8년을 해야 된다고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3년을 혹해가지고 그걸 샀다. 그리고 3년 있다가 판다. 그러면 과태료는 안 나오는데 그동안 받았던 세제 혜택, 그리고 자기가 이제 뭐 장특공 50% 받으려고 했던 그런 세제 혜택 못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망하는 거죠. 자, 그리고 5% 임대료 상한 준수. 요거 하셔야 되는데, 잠깐만. 왜 이게 1,000만 원 어디 있지? 이거 3,000인데? 이거 5% 넘기면 3,000이죠? 미안해요. 죄송해요. 제 희망사항을 적었나봐요. 5% 임대료 상한 준수 요거를 어겨버리면은 과태료가 500에서 3,000 여기가 나오는데 맞죠? 5% 어기면 그쵸? 여기 있잖아요. 3,000이죠. 3,000. 자, 그래서 만약에 5%를 내가 어기면은 최대 3천만 원까지 나올 수가 있는데, 문제는 과태료만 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중간에 받았던 뭐 종부세 합산 배제, 그리고 향후 내가 받으려고 했었던 양도세 중과 배제 이런 것들 다 못 받아요. 그래서 그냥 뺨을 내가 두 번 맞는 꼴이 나와버려요. 그렇지 않아도 내가 이쪽 뺨을 맞아서 아파 죽겠는데 이쪽 뺨을 또 때리는 거죠. 그래서 뭐 아프냐? 한 대 더 맞아라 이거죠. 아프냐? 나도 아프다 이게 아니라 아프냐? 한 대 더 맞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2019년 10월 24일이 어차피 넘었기 때문에 지금 등록한 거는 지금 있는 계약 상태에서 무조건 5% 가야 돼요. 만약에 지금 말하는 내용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제 거 세금 정규 과정을 들으시거나 아니면은 등록을 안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갑자기 훅 들어왔죠. 이렇게 홍보를 할지 몰랐지. <laughs> 네. 자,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또 놓치기 쉬운 게, 이건데요. 임대조건이 변경이 되잖아요. 그럼 임대조건이 변경되면은 3개월 이내에 조건 변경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이때 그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은 계약일로부터 3개월입니다. 그러니까 전세나 월세가 시작되는 그때가 아니라 계약일로부터 3개월 이내 조건 변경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자, 제가 지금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림으로. 자, 그림으로. 자, 어떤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 한 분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이런 걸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전세를 좀 놔야 되는데 세입자가 이제 이번에 나가니까 뭐 이제 혹시 이제 전세를 못 맞추면 좀 곤란해지잖아요. 보증금도 내가 줘야 되고 하니까 미리미리 한 거예요. 미리미리. 아주 일찌감치 미리미리. 가지고 세입자도 이제 임차인도 좀 자기한테 미리 말했기 때문에 가지고 이제 널널하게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 새로 들어오는 그분하고 요때 계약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요때부터 이제 전세와 월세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잔금일이 됩니다. 자, 그럼 아까 우리 봤죠? 3개월 이내에 조건 변경 신고하라고 했는데 이 3개월이 계약일일까 전월세 시작일일까? 즉 파란색 화살표일까요? 빨간색 화살표일까요? 자, 답해보세요. 빨강색으로 하면 큰일 납니다. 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계약일로부터 3개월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 날로부터 3개월 안에 신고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어떤 상황이라고 그랬어요? 미리미리 널널하게 하신 분이라고 가정을 했죠. 미리미리 널널하게 했는데 이게 그 기간이 한 4개월이에요. 4개월. 그럼 이분 3개월 넘었어, 안 넘었어요? 넘었지. 그럼 어떻게 될까? 예, 망하는 거예요. 과태료 500만 원 이상 나올 거예요. 제가 렌트홈에서 통화한 분하고 이야기한 거는 3개월이 넘으면, 하루가 넘으면 500만 원, 이틀 넘으면 700, 3일 넘으면 1000만 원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 빨간색이라고 하신 분들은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죠. 제 수업을 듣거나 <laughs> 아니면 등록하지 마세요. 과태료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다 한 번씩 읽어보셔야 돼요. 다 보셔야 돼요. 다 읽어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다 읽어보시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내가 할 거냐 말 거냐. 아니 빨강 아니라니까 옐로우문님. <laughs> 자, 원래 질문 제가 안 받는데 임차인이라고 하니까 한번 좀 봅시다. 임차인입니다. 중개사가 전세계약 당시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는 물건지라고 얘기했는데 보니까 표준계약서가 아닌데 그럼 저는 5% 보호 못 받나요? 아니에요. 이 경우에는 임대사업자 등록한 물건이라면은 옴팡우진님 같은 임차인이 갑이에요. 이 경우에는 부동산 통하시든지 아니면 집주인 통하시든지 말하시면 아마 오히려 집주인이 훨씬 그 옴팡우진님한테 잘 협조하실 거예요. 그래서 계약서 쓰자고 하세요. 좀 아쉬운 거 다 말씀하시고 뭐 형광등 나갔거나 그런 거 다 말씀하세요. 오케이. 자, 그래서 굉장히 등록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태료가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이 미니특강 두 번째 미니특강의 주제가 과태료이기 때문에 자, 이 과태료는 여러분들이 하나씩 한 번씩 다 보셔야 되는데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보여드릴 수 없어서 제가 실수하기 좋은 거 3개를 설명드렸고요. 역시 했더니 여러분들 반응이 뜨아였어요. 뜨아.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가진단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자가진단 테스트. 자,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안 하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안 하시는 게. 안 하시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안 하시는 게 나을 수 있다. 안 하시는 게 나을 수 있다. 우리 이제 좀 빨간색으로 강조를 좀 해볼게요, 제가. 자, 이렇게 합시다. 자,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예 안 하시는 게 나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보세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조만간 내가 이 물건은 팔 것 같다. 저 같은 경우 기준으로 한 3년 정도 봅니다. 기준. 개인차는 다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분은 뭐 5년, 어떤 분은 7년. 자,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3년 이내에 조만간 매도할 물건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저는 등록 안 합니다. 아까 우리 누구였죠? 스마일님처럼 저는 등록을 안 합니다. 자, 한 치 앞을 내가 내다볼 수 없는, 우리 3시간 후도 내다볼 수 없는데 무슨 3년을 내다봐요, 지금. 그쵸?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가지고 있다가 국토교통부 장관님 말씀하신 것처럼 등록하거나 팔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우리는 판다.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두 번째. <laughs> 이거 많이 당합니다. 전용 85제곱 이하, 국민주택 규모면은 그냥 무조건 혜택 받는다고 생각하신 분, 이런 분 등록하지 마세요. 예, 이런 분은 등록하지 마세요. 따져야 할 게 굉장히 많아요. 따져야 할 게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다 설명 못 드려요. 이것만 해도 한 제가 3시간 걸리니까. 아시겠습니까? 근데 내가 스스로 자가진단 하는 거예요. 뭐야, 85 이하면 다 되는 거 아니었어? 라고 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나을 수 있다니까요. 자, 세 번째. 예, 두 번째하고 좀 비슷합니다. 나 등록만 하면 그냥 세제 혜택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 나 등록만 하면 세제 혜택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하지 마세요. 안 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몇 가지 위반 사항들이 있는데 그 위반 사항들 하나라도 틀려버리면은, 특히 5%가 대표적인 거라 했잖아요. 5% 어겨버리면은 세제 혜택 못 받거나, 그리고 과태료가 부과된다. 두 번 뺨을 맞아요. 그래서 아프냐? 한 대 더 맞아라. <laughs> 아프냐? 나도 아프다. 그거 아니라고 했어요, 제가. 조심해야 됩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 조금 어려운 거예요. 네 번째 조금 어려운 거예요. 장기 임대주택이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하고 같다고 생각하신 분. 다시요. 장기 임대주택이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하고 같다고 생각하신 분. 그런 분들은 안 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둘은 달라요. 둘은 달라요. 자, 네 가지 봤죠? 마지막 다섯 번째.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뭐냐면은 5% 인상할 때 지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전월세 변환율로 따져야 되고, 그리고 그 전월세 변환율 계산하는 데 있어서 금리를 정하는 게 기준금리 플러스 3.5 혹은 10% 이내로 하셔야 되고, 그거를 막 변환해가지고 5%하고 정말 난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그런 거 모르시고 5% 인상 어떻게 하지? 그래, 부동산에 가서 시세 한번 물어보지. 이렇게 하면 된다고 생각하신 분 하지 마세요. 예, 하지 마세요. 이거 제가 설명 지금 다 못 드려요. 설명 다 못 드려요. 렌트홈에 가면 있고요. 그거는 전에 영상에서 다 했으니까. 오늘은 패스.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할 수는 없으니까 저도, 그죠?
어쨌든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 항목이 많으면 많을수록 안 하는 게 좋겠죠. 나머지 내가 다 아는데 하나만 좀 헷갈려서 그러면 이제 그 부분만 공부하셔서 내가 등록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되고요. 여기 5개인데 한 4개 정도 틀렸다. <laughs> 4개 정도 내가 해당된다. 그러시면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지뢰가 많아요. 예, 너무 지뢰가 많다. 안 해야 되는데 해버렸어요 라고 하신 분들 중에 혹시 등록하신 지 1개월 안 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예. 1개월 안 되면 등록 해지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등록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곳곳에 이제 과태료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왜 어떻게 보면 다주택자이면서 등록임대주택 갖고 있는 주택임대사업자 분들한테만 해당될 수 있는 이 내용을 제가 왜 했냐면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아까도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 3종 세트가 시행이 되면은 미등록 임대주택도 이 등록 임대주택하고 유사한 효과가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맞을 매예요. 좀 두꺼운 방망이로 맞느냐, 좀 얇은 걸로 맞냐, 그 차이뿐이 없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미등록이니까 상관없어 라고 하신 분들도 옆에 좀 세게 맞는 녀석을 보면서 야, 저 매가 이제 그 다음에 나한테 오는구나 라고 미리미리 좀 체험하시라는 뜻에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좀 굉장히 전략을 좀 이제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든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계속해서 뭔가 투자를 하고 재테크를 하고 그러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계속 하시려면은 공부하는 것만이 살 길이다. 아시겠죠? 네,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미니특강 두 번째 미니특강 이거는 이제 등록 임대주택에 대해서 이제 과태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과태료 종류하고 특히 실수하기 좋은 세 가지 그 잘 숙지하시고요. 자가진단까지 해서 여러분들 내 가지고 있는 물건을 어떻게 등록하고 활용하실지 좀 잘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잠깐 쉬고 제가 준비한 거 세 번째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